또 제가 약간 아쉬운 게 예전 영상들 보면은 브금을 되게 많이 넣었어요.
네. 음,
지금 보니까 너무 요란스럽더라고요. 집중도 안 되고 다 빼버리고 다시 올리고 싶은데 <laughs> 근데 그 저희 토이리님 까까머리 시절 있습니다.
음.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CG맨 채널의 CG맨입니다.
안녕하세요, 토요일입니다.
오늘 해볼 얘기는요, 진짜 막연하게 저 CG 하고 싶어요, 뭐부터 해야 할까요? 이거에 대한 최대한 간단 명료한 답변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질문을 정말 많이 하세요.
사실 저희 유튜브 올라온 영상들이 다 그거에 대한 답변의 <laughs> 콘텐츠들인데 처음부터 보기 힘드신 것 같아요. 어떤 거부터 봐야 될지 모르고 또 영상도 여러 가지로 섞여 있어서, 그래서 오늘 저희 CG맨 채널 요약본 콘텐츠를 찍으려고 합니다.
그쵸. 음,
저희가 실제 올렸던 영상들에서 딱딱 이거부터 보세요 라고 집어서 정리를 해드리려고 해요.
음.
종류만 수십 가지인 이 영상의 분야에 대해서 정리한 내용이 있습니다. 일단 이거 보시고 본인에게 맞는 걸 한번 선택을. 기억나세요?
그렇죠. 기억나죠.
중요하다고 생각하나요?
중요하죠. 왜냐면은 이제 큰 전제가 분류가 나눠지지 않으면 선택을 디테일하게 할 수가 없으니까 뭉뚱그려서 이제 생각하게 되니까. 그래서 세분화된 분야별로 이해를 하고 들어가야 된다.
저도 처음에 CG 공부할 때 그냥 뭐 배우면은 저 광고에 나오는 CG, 영화에 나오는 CG, 드라마에 나오는 CG, 지나가다가 길에서 나오는 뭐 전시용, 뮤직비디오 다 할 수 있는 줄 알았어요.
음, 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숙지하시고 나한테 맞는 게 어떤 걸지 생각을 하셔라. 그 다음 2D, 3D로 나뉘어지는 영상이 있습니다.
네, 그렇죠.
내 성향이 2D인지 3D인지 저희의 경험을 토대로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토이리님 2D 하라면은 하실 건가요?
글쎄요.
네, 보시고 이런 정도의 느낌만 들면은 내가 어떤 파트에 맞는지 생각이 들 거예요.
음,
둘 다 아니다. 내가 CG 직종이 또 아닐 수도 있어요. 진짜로 그거를 빨리 판단하는 것도 중요해요.
네,
아니 진짜 이 CG할 그 DNA가 아닌데 분위기에 휩쓸려서 덥석 하는 경우의 분들도 있거든요.
음,
심지어 잘 됐는데도 아뿔싸 아니네 방향을 바꾸신 분도 있고요. 많이 보셨나요?
봤죠.
그래서 이 진로 선택이 중요합니다. 2D인지 3D인지 이 성향 파악하는 거, 요거를 그 다음에 중요하게 생각을 했거든요.
분야별이라고 하는 게 예를 들면 영화냐, 게임이냐, 그쵸.
그러니까 내가 뭐 영화를 하고 싶냐, 게임하고 싶냐, 뭐 이런 거라서 그런 걸 먼저 좀 알고, 그럼 그 안에서 또 2D, 3D가 나뉘어져 있으니까 그 다음에 좀 생각을 하라라는 순서였어요.
음, 음.
다음은 뭔가요?
2D 안에서도 파트가 나눠져 있죠.
그렇죠.
3D도 파트가 나눠져 있고, 네, 그런 파트에 대해서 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3D 파트 들어가면은 파트 나뉘어진 거를 종합적으로 정리한 영상이 있어요. 토이리님이 아주 열심히 설명하셨고요.
네.
엄청 준비해갖고 저희가 만든 회심의 영상이 있거든요.
근데 그것도 사실은 다 한 게 아니라서.
근데 그 저희 토이리님 까까머리 시절 있습니다. <laughs> 또 제가 약간 아쉬운 게 예전 영상들 보면은 브금을 되게 많이 넣었어요.
<laughs> 네. 음,
지금 보니까 너무 요란스럽더라고요. 집중도 안 되고 다 빼버리고 다시 올리고 싶은데 <laughs> 아무튼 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거 보시고요.
네.
그리고 2D도 있어요. 그거는 이제 제가 단독으로 나오거든요.
네, 맞아요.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게 뭐 있죠?
세분화 나뉘어져 있는데 그걸 통틀어서 막 설명한 영상을 말씀드렸고, 이제 이거를 하나하나 나눴어요. 거기에서 이제 3D 이제 다 나눴거든요.
음.
3D에서 이제 분야가 모델러, 애니메이터, 그리고 FX, 라이팅렌더, 뭐 매치무브까지 이걸 하나하나 또 디테일하게 다룬 콘텐츠들이 있습니다.
네. 네, 파트별 포지션이죠.
그래서 그거에 맞게 툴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말하고 포트폴리오에 대한 설계, 그런 스토리텔링 이런 얘기도 좀 해놨어요. 그런 것도 보시면서 좀 더 구체적으로 나의 방향성이 윤곽이 잡힐 거예요. 그런데도 안 잡힌다. 그럼 뭐죠?
그러면은 이제 다른 길을 좀 알아보시는 거예요.
이쪽 DNA가 아니라는 거. 그리고 2D는 그렇게 세세하게 나누기가 좀 애매해요. 딱 2D는 합성은 딱 합성이라서 2D compositor라는 영상이 있습니다.
그쵸.
Compositor란 무엇이냐, 그게 있으니까요. 2D 합성 쪽 관심 있으신 분들은 그거를 좀 보시고요.
네. 2D도 이제 파트로 나눠져 있는데 그것 중에서 합성 그런 분야고 매트 페인팅이 따로 있고 또 있나요?
네. 굳이 또 쪼갠다면 약간 모션 그래픽?
그쵸.
좀 더 얘기하자면 편집도 DI라든지 색보정, 네, 컬러 그레이딩.
아, 선생님 DI가 있네. 네.
근데 이쪽은 사실 진짜 전문가분을 좀 초빙해서 인터뷰식으로 만들고 싶은 거예요.
네.
저희도 완전 전문이 아니어갖고 3D 쪽은 저희 토이리님이 generalist라서 그래서 좀 이렇게 만들 수가 있었는데 2D는 약간 저도 겉핥기식이라서 무서워요.
네, 전에도 좀 말씀드렸지만 자기 파트만 많이 알고 다른 파트는 엄청 디테일하게는 잘 모르잖아요.
네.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진짜 전문가들을 좀 초빙해서 듣는 게 더 확실할 것 같아요.
네. 저도 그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 보시고 여기에서 이제 좀 더 논란이 될 수는 있는데 이미 논란이 됐지만 딱 흑백 논리로 말씀드리는 게 이해가 쉬울 것 같아서 흑백 논리로 찍은 게 있어요.
그쵸.
3D에 대해서 흑백, 2D에 대해서 흑백이라고 타이틀은 정했는데 약간 회색 분자가 된 <laughs> 영상이 있습니다.
전문가 분들한테는 흑백 논리로 하면 안 되는데 초보 분들에게는 명확하게 좀 구분할 수 있는 게 필요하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일부러 말씀드린 게 있기 때문에.
맞아요. 그렇게 보시고 이제 방향이 이제 좀 잡히고 갈피가 잡힐 거예요. 툴도 정하고 거기에서 이제 조금 여유가 되면은 관련된 회사가 어떤 회사가 있는지 다룬 또 영상이 있거든요. 그것도 사실 업데이트가 좀 돼야 돼요. 그리고 최근에 또 새로운 회사들도 많고 한번 다시 만들겠습니다.
네.
토이리님이 레고를 가지고 집중적으로 튜토리얼식으로 하신 것도 있고요.
네. 네.
그것도 되게 도움이 크게 됐다라고 얘기를 많이 들었거든요.
아, 네. 제가 또 감사하더라고요. 그런 얘기 들으니까.
나머지는 공부하시면서 쉬어가는 식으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말씀드린 이 정도만 요약해서 보시면 정리되지 않을까요?
네, 이 정도만 하면은 방향성은 좀 잡힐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방향성이 일단 잡았으니까 어떻게 공부해야 되느냐.
네, 아무튼 이렇게 보시면 도움 되시고 잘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네, 최대한 여러분들의 댓글을 컨텐츠로 만들어서 한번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준비하셔서 질작 열작 하시고요.
네, 조댓구 부탁드립니다.